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미현의 뽕끼 충만 전국. 자, 같이 흥겹게 몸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노래 불러보겠습니다. 문초희 양의 노래입니다. 10시50분. 하. 낙엽이 한입 트이 떨어지는 가을밤에 외롭고 쓸쓸한 밤이 내 가슴에 밀려오네. 무심코 걸어서 찾아온 서울역 마지막 기적 소리가 내 가슴을 울리네. 호남선을 탈까요? 경부선을 탈까요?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 님이 있을까? 목포행 10시 50분. 헤이 헤이 쇼 쇼. 자, 흥겹게 저 허. 준비 하나 둘 시작. 동백꽃 한입 트이 떨어지는 겨울밤에 외롭고 쓸쓸한 밤이 내 가슴에 밀려오네. 무심코 걸어서 찾아온 서울역 마지막 기적 소리가 내 가슴을 울리네. 호남선을 탈까요? 경부선을 탈까요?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 님이 있을까? 부산행 10시 50분. 호남선을 탈까요? 경부선을 탈까요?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 님이 있을까? 목포행 10시 50분.
부산에 10시 50분. 잘 불러주셨습니다. 박수! 네. 자, 오늘 만날 가수는요, 정말 팔색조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름하여 트롯 꾀꼬리라는 목소리를, 그래서 변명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가수인데요. 이 가수는 어릴 적에 국악 신동이에요. 그냥 또 들어보면 이게 국악 목소리인가 할 정도로. 그래서 여러 가지 목소리를 다 가지고 있고요. 그런 것처럼 또 얼굴도 아주 이뻐요. 자, 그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. 문초희 박수 주세요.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우리 시청자분에게 인사 한번 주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못 찾겠다 깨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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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롯 깨꼬리 문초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니, 못 찾겠다. 꾀꼬리 꾀꼬리 하는데 그 부분은 또 약간 국악 같은 느낌이 있고.
살짝 꺾어봤습니다. 네.
그러니까 아까는 딱 오더니 안녕하세요. 근데 목소리가 쫙 고음으로 아주 그냥 높게 콱 치솟았단 말이에요. 그러더니 꾀꼬리 할 때는 또 약간 국악 발성도 나오면서 그래서 팔색조야.
네.
예, 그리고 문초희 초록색을 입고 왔잖아 내가 지금. 에?
아니, 오늘 약속도 안 했는데 기가 막히다.
네. 그럼 그래, 기가 막힌 게 아니라 기가 막히다. 응? 예, 벌써 한 장 맥이잖아. 응? 예, 이렇게 오늘 노래 약간 국악하는 사람들은 먹인다 할 때 먹인다 이런 말 많이 하고.
네.
예, 자, 아주 구수하게 오늘 한번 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문초희 양의 야심작이에요. 또 스타 작곡가 김정훈 선생님의 또 야심곡이기도 하고요. 반드시 히트하리라고 믿습니다. 노래 한두 번만 불러면 다 쫓아하시더라고요. 자, 오늘 원곡자가 자리하였으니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소리로 모실게요. 박수 주세요.
낙엽이 한입 두입 떨어지는 가을밤에 외롭고 쓸쓸한 밤이 내 가슴에 밀려오네요. 무심코 걸어서 찾아온 서울역 마지막 기적 소리가 내 가슴을 울리네. 호남선을 탈까요? 경부선을 탈까요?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 님이 있을까? 목포행 10시 50분. 동백꽃 한입 두입 떨어지는 겨울밤에 외롭고 쓸쓸한 밤이 내 가슴에 밀려오네요. 무심코 걸어서 찾아온 서울역 마지막 기적 소리가 내 가슴을 울리네. 호남선을 탈까요? 경부선을 탈까요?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 님이 있을까? 부산행 10시 50분. 호남선을 탈까요? 경부선을 탈까요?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 님이 있을까? 목포행 10시 50분. 부산행 10시 50분.